음, 둘째 날 아침이고 오늘은 핑크, 핑크, 핑크하게 입고 갑니다. 어른들 만나러 하카타역으로 고고.
열 개.
어, 열.
플레인가 십 코. はい.
아. 신칸센 타고 저기 수산시장 가요. 오늘 수산시장. 얼음컵을 사고 여기서 계산을 하고 라떼 맛집이래요. 오. 아. 세븐일레븐이 라떼 맛집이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음, 고소하고 맛있구만. 세븐일레븐이 라떼 맛집이래요. 근데 저는 아메리카노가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신칸센이에요, 신칸센.
음.
그다음 초코.
아니, 이 피, 이 단상이 높아야 차이 있네. 아, 큰 놈이니까네.
음. 음. 고구마. 하카타에서 타서 고쿠라에 내렸어요. 그 다음에 기차 타고, 그 다음 배 타고 가면 수산시장 도착. 음. 도착. 이제 배 오 분만 타면 수산시장 도착. 문화재라고?
어, 유산으로 등록된 스타벅스일걸?
스타벅스가? 야, 이따가 여기 갈 거지? 어예. 모지코역 너무 예뻐요. 이 배 타고 여기가 가라토 시장이라는데 제가 인스타 속에서 보던 가라토 시장과는 날씨 때문에 조금 달라 보이네요. 근데 날씨만 좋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목소리가 아직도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체 효과.
리오 삼 そのウニ、ウニの巻きと、ウニ巻きごこ。
はい、および하고. 어머, 이거 육회야, 뭐야?
以上でお願いします。カンパチ먹을까? 칸파치一つ。カンパチ그거 제빵어.
오, 너무 신기한 수산시장. 없다, 없다. 이번에는 새우튀김. 음, 음, 소스가 시큼하네. 맛있어. 음, 바삭해, 바삭해. 튀김 맛있네. <laughs> 모즈코 기념품 샵. 신기한 거 많이 파네. 이런 거 맛있겠다. 어, 나 이거 사야 돼. 나 이거 무조건. 오예. 하카타역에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쭉 가면 저기 앞에 백엔샵 있어요. 다이소 같은 거. 이거 귀엽다. 삼천 원? 엄마 이거 뭐야? 실리콘 브러쉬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얼굴
아, 얼굴 아닌 것 같은데. 어, 청포도.
케이크도 궁금했는데 하는 법 있네. 이거 하나 사볼까? 이거랑 뭐야 이거? 계란말이 만드는 건가? 이런 거 사볼까요? 아니, 너무 신기해 보이는 게 많네. 뭘 알아야 사지 근데. 어, 최근에 이런 스프 샀는데 맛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고 딴 데서 사야겠다. 이거 사봐야겠어. 너무 신기해. 타코야키 과자 사봐야지. 궁금했던 거 두 개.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이라고요? 응. 약간 티코 같은 거 우리나라에. 그거 맛있고. 사십 분 기다리고 입장.
온 자리에 앉아줄까?
아, 승모, 아. 응. 그, 그, 또 무슨 내 거 무슨 우동이라고?
그냥 에비텐 우동.
에비텐 우동. 면을 먹어봐야지. 여기 면이 좀 투명하다.
응.
그죠?
음. 음.
면이 맛있다.
음.
음, 맛있어.
그냥 한 개 빠졌나?
응.
안 먹어. 어, 알고 있더라. 응.
우동에, 우동과 쫄면의 중간 같아.
음. 어,
끼면 또 이거밖에 없고 살 게 없어요. 여기 빼빼로 맛있고 바통도르. 우와, 한큐 지하에는 뭐가 너무 많아.
이거 구운 도넛이야? 구운 도넛. 이건 커스터드. 이거 맛있대요. 도넛이 이렇게. 음, 바나나 빵 같아. 맛있다. 음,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음. 바나나 빵보다 안 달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까 커스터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 방금 나온 따끈한 도넛. 음. 우유랑 먹으면 맛있겠네. 음. 음. 이거 어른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음. 삼십 분 기다림. 아하. 닭껍질. 난 카시스 오렌지 먼저.
저는 안주 중에 한 개인데 호르몬.
어.
어, 호르몬 몰라? 곱창.
아, 몰라. 이거 뭐야?
모래집.
껍질인가? 냄새 진짜 좋아.
아리가또.
음. 맛있어, 이게. 응. 음. 이게 약간 뜨끈할 때 먹어야 돼. 맛있어. 음. 음. 이거 맛있어. 음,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까?
근데 뭔가 존나 싫어.
잠은 너무 귀여워.
음, S. 난 멍멍이를 하나 사겠어.
너무 짧지 않니?
아침 일찍 혼자 로손 가려고 나왔어요. 오늘 이제 집에 가는 날이거든요. 로손 가서 도라야키랑 푸딩 좀 사고 들어올 거예요. 냉장에 있어야 되는데 도라야키가 없네. 도라야키 대신 이게 나오나 봐요. 라도 사가야죠. 이건 처음 봐. 붕어빵. 편의점 로손 두 군데 갔는데 도라야키 없어가지고 막 이것저것 사서 커피. 이게 맛있거든요. 커피 우유 카트? 라떼? 이거 사서 패밀리마트 갔다가 다시 숙소로 돌아가려고요. 이번에는 패밀리마트. 여기 맛있는 빵이 있다 해가지고. 어, 이거 패밀리도 있네. 이거 패밀리 한정이라 했는데 이거 하나 사보고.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두 개. 이거 바닐라 요거트. 맛있다길래 사본 거. 푸딩 같아. 음. 식감이 완전 푸딩 같네. 음. 맛있다. 우리나라에는 없을 법한 느낌이다. 여기는 한큐예요. 어, 이거 안 해도 돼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네. 시간이 없어.
네.
저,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제가 바로 네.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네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구찌 옆에 발렌시아가 구찌 옆에 텍스트 받는 거.
사천삼백 엔인가 사백 엔 정도 환급 받았어요.
朋友们，感谢您乘坐我们。
어? 초코 바닐라. 음, 맛있네.
진짜죠?
음, 음, 초코 맛있다, 초코. 음,
여기 애들
음.
아니 커스터드 만두 아니 만두? 어제 사 먹.
독도 바나나보다 그게 더 맛있더라.
네.
음. 아, 이거 되게 맛있네. 음, 과자 미쳤다. 드디어 한국 집을 도착을 했고 이렇게 사온 것들을 다 펼쳐봤는데 사온 것들 리뷰? 아직 먹어본 것도 있고 안 먹어본 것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하나씩 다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 저번에 이거 세븐일레븐에서 오징어 튀김 과자? 이거 과자인지 뭔지 하여튼 이거 처음 사봤거든요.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우선은 이게 잘 없, 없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있길래 이걸 세 개를 사봤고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약간 바삭바삭한 맥주 안주로 딱이고, 그리고 이거 세븐일레븐에 완전 맛있는 초코봉도 사왔어요. 이건 진짜 세븐일레븐 가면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거. 원래 홈런볼도 맛있는데 홈런볼은 모든 세븐일레븐 매장에 지금 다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사고 이것만 사왔고, 그 다음에 저번에 이걸 샀거든요. 레몬 사와.
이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 브랜드. 그래가지고 이거 무거울까봐 우선 두 개밖에 못 샀어. 이거랑 이거 한정으로 나온 복숭아 오렌지 섞인 호로이 이거 두 개 샀는데 거기서 한 캔 먹었어요. 음, 그냥 음료수처럼 달달한 복숭아 음료수처럼 괜찮았고, 이거 좀 많이 샀는데 이거 민티야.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약간 그 그냥 입가심하고 싶다 할 때 그냥 하나씩 톡톡 차에 넣어놓고 가방에 하나씩 넣어놓고 하나씩 톡톡 먹으면 아주 좋아. 근데 이게 이거 이게 이거랑 이거랑은 후쿠오카밖에 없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무조건 사라고 저희 같이 간 사촌이 추천해줘가지고 이걸로 샀어. 이것도. 이거는 제가 맛있다고는 브이로그에서 다른 사람들이 맛있다는 얘기 듣고 직구를 하려고 했던 과자인데 저번에 후쿠오카 여행 갔을 때는 못 찾아서 못 샀거든요. 다이소에 있는 거야. 그래서 우선은 맛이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두 개 사봤고, 이거는 안 살 수 없는 비주얼이잖아. 허니버터, 감자칩. 근데 심지어 칼비에서 나온 거야. 여기 약간 지퍼팩도 있고 너무 안 살 수 없는 비주얼에서 그냥 샀고요. 아, 이거는 제가 좀 먹었거든요. 이 진짜 맛있어요. 한큐 백화점 지하 일 층에 구운 도넛 파는 집에 파는 건데 저 기본 구운 도넛도 먹어보고 이거 안에 커스터드 있는 것도 먹어봤는데 이게 훨씬 맛있더라고. 이거 진짜 한큐 백화점 가면 무조건 사세요. 바나나 빵보다 덜 달아서 저한테는 바나나 빵보다 이게 훨씬 맛있었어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 자석? 자석인데 가위 같더라고. 이렇게 딱 붙이는 자석? 헉, 맞네. 냉장고에 딱 붙여서 가위 필요할 때 톡톡 쓸려 샀어. 다이소에서 산 거라 쌌을 텐데. 귀엽죠? 블랙 토끼. 그 다음에 이건 무조건이지. 이 명란 맛, 짭짤한 게 이것도 맛있고, 이 자가비 명란 얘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 두 개는 무조건 사야 돼. 후쿠오카 여행하다 보면 얘는 많이 보이거든요. 특히 얘. 얘랑 얘는 무조건 사야 되고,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맛있지. 제가 저번에 그냥 그림 보고 한번 먹어보자 이러고 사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만 사온 거 후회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개 두 개씩 사와봤어요. 이 스프는 조금 호불호 갈릴 수 있는데 이거 저 그때 옥수수만 먹었는데 그냥 뜨거운 물 붓기만 하면 바로 붓고 섞기만 하면 돼가지고 엄청 간편하더라고요. 약간 국 같아요. 엄청 묽어요. 그래서 이거 괜찮아가지고 이거 사봤고, 짠! 이 컵 봐라. 이거는 그냥 약간 기본. 얘는 좋은 게 손잡이도 있는데 얘가 약간 이래. 약간 반짝반짝. 이게 뭐라고 하지 이거를?
약간 색깔이 달라 보이게 하는 거. 이게 갑자기 이름 기억 안 난다. 하여튼 이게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근데 사촌이 사라 해가지고 맛있다 해가지고 산 거고, 아 저번에 사와서 너무 맛있게 먹은 건데 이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이제 그 후쿠오카 가면은 공항에도 있고 기념품 파는데 이거 다 있을 거예요. 얘가 뭐냐면 개별로 포장돼 있는 이런 과자인데 짭짤한 게 진짜 맛있어요. 약간 새우맛 나면서 짭짤한 게 이거 한 번 까면 멈출 수 없는 맛. 이게 하여튼 이건 무조건 사셔야 돼 이거. 얘는 우마이봉에서 나온 이 볼 과자. 무조건 맛있겠지. 그래서 이거 사봤어. 아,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사촌이 꼭 사래. 맛있대. 우리나라 그 누드 빼빼로를 생각하면 안 된다면서 사라 해가지고 이걸 사봤어. 옛날에 이 누드 빼빼로 일본에서 롯데에서 나온 거 먹었... 어? 이거 롯데인데? 그럼 그게 이건가? 그때 진짜 맛있었거든. 기억나지? 이게 맛있다고 해서 우선 하나만 샀는데 맛있으면 나중에 또 사야겠다. 그 다음에 핫케이크 가루도 사봤지. 그 다음에 이 유자 뭐 와사비? 이거 고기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 해서 이거 샀고. 안녕 토리. 도라야끼는 로손이 진짜 맛있는데 로손 도라야끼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보이는 거 이거 하나 사봤어. 자기 먹으라고. 잠옷을 무조건 사야 돼요. 정말 싸거든요. 이 세트 잠옷이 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뭐 이런데 생각보다 퀄리티도 괜찮아요. 그리고 예쁜 것도 진짜 많아서 얘 무조건 사야 되고, 제가 지금 냉장고에 들어있어서 못 찍었는데 이걸 보냉백 들고 가서 이게 가져왔는데 얘 이거 로손에도 있고 뭐 세븐일레븐에도 있고 다 있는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푸딩. 이거는 무조건 먹어봐야 돼. 이거는 아뮤플라자 삼 층에 빔즈 매장에서 샀어요. 이거 하, last one 하나 남은 거라 해가지고 그냥 걸려있는 거 바로 샀거든요. 사이즈도 S 사이즈에 이 색깔 하나밖에 안 남아있었어. 여, 그 나머지 색깔이랑 사이즈는 정, 전부 다 품절이래요. 아, 너무 따뜻한 거지. 이 안에 바람막이도 있고. 어? 너무 예, 이거 예쁘지? 예쁘지? 예! 이게 한국에서 막 한 삼, 사십? 하는데 저는 거의 반값에 산 거 같은데 일본에서는. 하여튼 얘 진짜 음, 좋아요. 단 뭐야 쟤? 플라스틱 봉.
도망가.
토리깡! 토리깡! 토리깡 있네! 깡!
<laughs>
토리깡! 아까 빛 하나 해먹으셨거든 이분.
도.
<laughs> 아, 환장하겠네. 토리야 여기 껌! 토리 껌! 껌 있대. 아, 엄마 까자줄게. 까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더. <laughs> 토리야. 와.
까자 뭐 입에 넣고 바로 입에 넣네.
토리 여기 까까.
까까. 아우, 똑똑해졌어 많이. 토리 까까. 까까. 셀린느! 이게 한국에 매장에 재고가 없어요. 직접 써보고 싶은데 매장에 재고가 없어가지고 직접 써보지를 못했거든요. 어, 써본다면 먼지야. 어, 들켰네. 가방 샀어요. 셀린느 가방. 예! 셀린느 가방. 가방은 아니고 <laughs> 페이크. 이게 모자를 샀어요. 고민하다가 기본으로 구매를 했지. 이래. 이렇게 자수 있고 뒤에는 금장. 근데 저 고민하다가 라지 샀거든요. 미디움이랑 라지 보여달라 해서 두 개 써봤는데 크게 사고 싶어가지고 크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라지를 샀는데, 왜냐면 이게 셀린느가 이게 깊은 모자가 아니야. 어때?
음, 괜찮네.
예쁘지? 오! 아주 good! 저 라지로 샀어요. 근데 좀 큰데 좀 크게 쓰는 게 좋아가지고 모자는 혹시 크게 쓰는 게 좋으신 분들은 라지를 추천합니다. 미디움은 여기가 좀 더 이래.
음, 별로야, 그럼.
어, 그래가지고 좀 더 깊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샀죠. 우선은 대충 소개를 한 것 같아요. 그럼 전 사라지겠습니다. 이만. 바이. 뿅. 뿅!